소니와 브리츠 녹음기 비교, 게이밍 키보드 녹음 성능을 확인해봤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브리츠 휴대용 녹음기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세요. 놀라운 칠십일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소니 휴대용 녹음기로 소중한 순간을 담아보세요. 작고 가벼워 언제 어디든 간편하게 휴대 가능합니다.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소니 휴대용 녹음기로 생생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브리츠 라디오 녹음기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세요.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팔만 구천구백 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초소형 녹음기 콜튼 비엘 텐. 서른두 시간 연속 녹음으로 장시간 강의도 문제없어요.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.